자, 여러분 일 분 꿀팁 시간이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. 무기 많이 쓰시는 분들 보석은 사면 되는데 저처럼 이 마력가루 이거 모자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그렇다고 무기 사가지고 분해하느니 조금 뭔가 과소비 같고. 그런데 지금 제가 한 가지 시청자분의 제보로 꿀팁을 알게 됐습니다. 여기다가 안 쓰는 특성을 박아 넣어. 최대 마나, 뭐 불사 추가 피해 이런 거 있죠. 하나 넣으면은 원래 지금 명중 하나만 들어가 있는 거 용해를 하면은 이십 개를 줘요. 근데 특성 하나를 넣었잖아? 칠십 개를 줘요. 특성 하나만 딱 박아 넣었는데 오십 개가 늘어납니다. 이거 무기 지금 제일 최저가로 사면은 한 구십 원, 백 원 뭐 요 사이거든? 백십 원? 근데 특성 여기다 넣는 거 지금 사십 원, 오십 원 해요. 그거 쭉 넣어가지고 하면은 그거보다 더 분해하면 많이 줄 뿐더러 더 싸요. 이거를 과연 두근두근? 하나만 안 돼 있거든? <gasps> 와, 이렇게 하니까 오백육십 개 준다고? 미쳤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마력가루 수급하시기 바랍니다. 끝!